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서 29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물질 세계를 조화 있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물질 세계를 가지고 비유를 하시고 설명하셔서 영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깨닫도록 해 주셨습니다. 물질 세계에 있어서는 태양의 빛이 마치 생명의 빛이죠. 태양의 빛이 있어야 물질 세계가 살 수 있습니다. 저 꽃이 살 수가 있고요. 또 동물이 살 수 있을 거예요. 나 자신의 몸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의 빛이 없으면 어둠밖에 없습니다. 어둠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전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질 세계에는 빛이 절대로 필요하지요. 하나님께서 물질 세계를 빛과의 관계를 그렇게 조화 있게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영적인 존재인 나 자신이 살기 위해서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영적인 존재를 살게 하는 영적인 빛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저 태양의 빛은 물질 세계를 살리는 빛이죠. 이 몸을 살려줄 수 있는 빛입니다. 그런데 저 태양의 빛으로 영적인 존재인 나 자신을 살린다든가 그런 영향은 전혀 끼칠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세계의 영적인 존재인 나 자신의 생명의 빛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영적인 빛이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이 있는 가운데서 살아야 내가 잘 살 수가 있습니다. 빛이 없으면은 어둠에 있게 돼 있고요. 어둠에 있게 돼 있으면은 죽음에 덮이게 돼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특별히 알아야 됩니다. 아니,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절대적으로 알아야 할 부분이죠.
첫째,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요. 둘째로는 영적인 존재를 살리는 생명의 빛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빛을 여러분이 모시고 살아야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생각의 영역에 하나님이 계시는 관계 속에서 살 때에 여러분의 영혼이 삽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생각의 영역에, 의식의 영역에 하나님이 없다면 영적인 어둠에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영적인 어둠은 죽음이라고 합니다. 영적인 어둠에서 악한 영이 활동합니다. 괴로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없으면은 어둠밖에 없습니다. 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가 하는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고 하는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 그분이 생명의 빛이기 때문에 반드시 빛이 있는 곳에서 살아야 합니다. 빛이 없다면, 빛이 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는 없다면, 여러분의 의식 속에 하나님이 없다면 여러분은 영적인 어둠에서 살고 있습니다. 영적인 어둠에 살면은 죽음의 시달림을 받습니다. 즉, 죄에서 오는 여러 가지의 생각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데, 그것을 성경에서는 사망의 생각이라, 나를 죽이는 생각입니다. 영적인 존재는 죽지 아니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나를 죽게 하는 그 고통 속에서 끊임없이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어둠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한 고통이 나에게서 떠나게 하기 위해서는 빛을 받아야 어둠이 물러갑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어둠에서 벗어납니다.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살아야 나 자신이, 영적인 존재인 나 자신이 힘을 받아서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빛을 멀리 하고 있으면 나는 건강하게 생기 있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스스로 살 수가 없습니다. 도움을 받아야만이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생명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빛을 풍성하게 받을 때 왕성해집니다.
그 생명의 빛을 풍성히 받을 때 내 속에 스며들어 있는 어두움, 그늘진 부분이 사라집니다. 생명의 빛을 풍성히 받을 때 생명의 에너지를 받아서 능력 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꽃이 빛을 받아야 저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열매 맺는 나무가 빛을 풍족하게 받아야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 사람의 열매는 창조주 하나님의 닮은 마음이 나타나는 것, 인품이 나타나는 것이 사람의 열매입니다. 생명의 빛을 많이 받아야 하나님의 형상이 더 잘 나타납니다. 빛을 받아야 빛이 반사돼서 빛이 나타나잖아요. 빛을 받지를 아니하면 빛이 나타날 수가 없지요. 빛이 없으면 어둠밖에 없어요. 어둠을 받으면 어둠이 반사되잖아요. 어둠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어둠이 뭐예요? 사망이요. 그 사망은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불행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점을 꼭 아시고 항상 생명의 빛을 가까이 하도록 노력해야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요. 하나님의 아들다운 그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나에게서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나그네 삶을 마치면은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히 계시는 그곳으로 우리는 옮겨짐을 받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을 읽어보면은 천국에는 우리가 이 땅에서 볼 수 있는 저 태양의 빛은 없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무슨 빛이 있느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의 빛밖에 없다고 했어요. 그 빛을 우리는 받고 풍족하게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는 존재로 천국에서 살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꼭 여러분 하나님 모시고 사는 것이 빛이 있는 가운데서 삽니다. 비록 구원은 받았지만은 이 나그네 삶에서 겪는 어려운 문제들, 고통스러운 문제들, 죄에서 오는 충동으로 인하여서 괴로움을 당하는 갖가지의 생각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많이 힘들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어려움을 나에게서 벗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생명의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그때 더 가까이 가시면은 그 빛에 의해서 그늘 부분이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구원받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항상 우리들에게 나를 가까이 하라. 나를 가까이 하라. 나를 가까이 하면은 너는 어둠에서 벗어난다. 계속하여서 나를 떠나지 말라. 그러면은 너는 빛을 누리고 빛의 능력을 누리고 살아가는 자가 된다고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항상 깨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에 게으르지 아니하도록, 이 세상의 어떠한 것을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그쪽을 생각하느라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빼앗긴다면은 여러분 어둠의 덮임을 받습니다. 어둠의 덮임을 받으면은 병들게 됩니다. 약해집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즐거움이 시들어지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기쁨이 시들어집니다. 그러한 상태로 더 계속 나가면은 내 마음에는 사망의 생각으로 영향을 받아서 극상품 포도나무에서 들포도를 맺는 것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점을 여러분 명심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도 되고 가까이 하지 않아도 되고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서 생명의 빛을 여러분의 심령에 풍성하게 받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이 구원받으셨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인격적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아가면, 하나님을 부르짖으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면 생명의 빛을 받아서 어둠에서 회복시켜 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을 받아서 믿음, 소망, 사랑, 이러한 능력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는 나를 병들게 할 수 있는 죄악된 생각이 가득한 곳입니다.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그쪽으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의 영역에 꼭 하나님이 살아계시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의 시선에 빛이 되시는 분이 계시는 것이 여러분이 빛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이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없는 가운데서 여러분이 산다면은 어둠에서 산다는 뜻입니다. 그런 삶을 우리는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를 풍족하게 받아서 생명을 누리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왕성하게 살리시는 생명의 빛입니다. 비록 구원은 받았지만은 사망의 생각에 빠져서, 근심에 빠져서, 슬픔에 빠져서 그것만 바라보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등을 돌려서 그것만 바라본다면 어두움으로 들어갑니다. 어떠한 이유이든지 여러분, 하나님을 등지고 어떠한 것으로 자꾸 들어가지 마세요. 짙은 어둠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그동안 누렸던 하나님의 은혜 다 소멸됩니다. 짧은 세상에 왕성하게 살다가 천국 가는 그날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족하다고 할 때도, 여러분이 실패했다고 할 때도, 여러분이 슬픔 중에 있다고 할지라도 빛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있도록 노력하세요. 그러하면은 사망의 생각이 나를 사로잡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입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삶을 계속하여서 살아가게 됩니다. 어둠에서 장막을 치고 사는 자가 되지 맙시다. 어둠에서 사망의 생각에 포로가 되어서 살지 맙시다. 빛을 가까이해서 왕성하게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